<laughs> 알겠습니다. 네. 금. 네. 이제 토극수를 해볼게요. 네. 수일간이죠. 수일간한테는 관성입니다. 네. 일단은 수는 모으고 보관하고 응집하고 수렴하고 어, 이런 게 수의 기운이에요. 그리고 수는 아래로 내려가는 방향성을 가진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아래로 내려간다라는 거는 감춰지는 영역, 어, 그리고 안 보이는 곳, 어, 이런 것들을 얘기해요. 근데 또 임수와 계수는 또 조금 달라요. 아, 임수. 임수와 계수는 또 조금 다릅니다. 네. 그러니까 임수는 안으로 모으려고 하는 거, 이 힘이 더 강하고, 계수는 다 모여서 이제 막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힘이에요. 어, 요것도 또 구분하셔야 돼요. 네, 그래서 임수와 계수는 좀 다르지만 어쨌든 수라는 것을 볼 때는 아래에 있다, 뭔가 감춰진 영역에 있다, 어, 드러난 것보다는 드러나지 않은 것에 관심이 있어요. 수는. 네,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어, 그래서 수 자체만으로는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이렇게 유동을 하고 있어요. 해수 이런 거 보시면 이제 역마라고 하잖아요. 그렇죠? 해수 자체로는 움직이는 게 잘 보이지는 않아요. 얘가 움직이는 게 보이려면 목이 와가지고 확 끌어내는 게 보인다던가, 아니면은 금이, 금이 개입해서 뭔가 계속 새롭게 모으고 있는 게 보인다던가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해수가 얘가 아무리 생지라고 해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뭔가를 비밀스럽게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역마로 밖으로 확 드러나는 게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런 게 개입할 때 움직임이 보인다. 이걸 보시면 돼요. 음, 그래서 수는 음, 일단 보이지 않는 건데 목을 만나게 되면은 목이, 목 자체가 일단은 새롭다, 신선하다 이걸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수생목이 된다라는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이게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수는 약간 그런 약간 감이 좀 발달을 했어요. 그렇거든요. 그래서 수생목으로 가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목으로 새롭게 보여주겠다, 방향성을 만들겠다, 뭔가 어, 개혁하겠다 이런 의미도 있어요. 개혁이라고 말한 거는 토에 대비해서 음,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자기를 표현하려고 하는 게 수생목을, 목이 되면은 그게 강해진다. 이제 보시면 돼요. 어, 근데 토가, 아, 수가 토를 만나게 되면은 예, 여기 있죠. 예, 토가 토를 만나게 되면은 토의 영역 안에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글자들이 토를 만나면 영역화되고 그 영역 안에서 활동하는 것을 보시면 돼요. 어, 특히 토가 뒤에 있으니까 토극수가 되면은 더 드러나지 않는 영역으로 한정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드러나지 않는다고 뭐 나쁜 게 아닙니다. 계속 토극수를 해준다라는 거는 이런 거를 보시면 돼요. 그 퇴적층이 계속 쌓이고 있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게 퇴적층이 쌓이다 보면은 나중에 기회가 왔을 때 그걸 밖으로 드러내서 쓸 수 있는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석유도 사실 이게 동물 사체가 <laughs> 해가지고 뭐 미생물이 만나서 뭐 이게 몇, 몇만 년 뭐 이렇게 동안 어, 만들어진 거라고 하잖아요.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토극수. 음. 그리고 옛날에는 집에, 가정집에 이렇게 물탱크 같은 게 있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예비로 이렇게 만들어 놨었잖아요. 물 단수될 때 쓰려고. 그쵸? 네, 그런 거예요. 그 영역 안에 있는 수. 근데 때가 되면은 이제 밖으로 꺼내서 쓸 수 있다. 음, 그거를 이제 보시면 됩니다. 어, 근데 어쨌든 그래도 자유로움보다는 수, 수생목이 된다라는 건 좀 자유로움이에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겠다. 이게 식상이니까. 근데 토는 정해진 거를 하겠다. 이런 거예요. 토라는 건 관성이거든요. 어, 사회적인 규칙이나 사회적으로 정해진 것을 내가 수행하겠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토극수가 된다라는 거는 토가 수의 용도를 한정한다. 토가 수의 용도를 만들어준다. 어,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음. 그래서 토가 토극수가 된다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잘은 안 보이지만, 잘은 안 보이지만 자기 역할은 충분히 하고 있다. 주어진 것 안에서 계속 자료를 모으고 연구하고 한 분야에 집중하는 것, 이런 것들 이제 보시면 됩니다. 네. 어, 그래서 사실 뭐 관제, 일단 좀 재관이 조금 재관 위주로 발달하신 분들은 새롭게 뭔가 시도하거나 이제 창조적으로 뭔가를 하거나 이런 것들은 잘 안 돼요. 특히 이제 관이 발달해 있는 사람들은 사회 시스템, 음, 을 잘 유지하는 게 자기 목적이라고, 자기의 뭐랄까, 어, 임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근데 반면에 이제 식상이 있는 사람들은 이거를 깨는 거, 이걸 새롭게 하는 거, 이거를 개혁하는 게 자기 임무라고 생각을 하겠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 좀 재관이, 재관 위주, 관성을 중심으로 재가 발달하거나 관성을 중심으로 인성이 발달하거나 이러면은 좀 정치적으로도 보수적인 성향을 띨 가능성이 커요. 네. 저희 집안 식구도 이제 네 명.
엄마는, 엄마는 식상이 없어요. 제가 이렇게 몇 번 말씀드렸죠. <laughs> 저희 엄마는 식상이 없어요. 저는 인성이 없고. 근데 저희 아빠, 언니, 저 이렇게 다 식상이 발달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정치적으로는 <laughs> 세 명이 비슷해요. 두 분은, 두 분은 당원이에요, 심지어. 엄마만 달라요, 정치적으로. 엄마는 이제 관성과 인성이 발달하신 분. 네, 그렇거든요. 그래서 저희랑 정치적인 성향은 좀 다릅니다. <laughs> 어쨌든 뭐 그래도. 근데 이 보수가 저는 보수적인 게 되게 잘 발달하면 오히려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하면 전통을, 좋은 전통을 잘 고수하고 그거를 또 후손한테도 넘겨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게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근데 잘못되면 보수니까 그게, 예, 그렇죠. 네. 그래서 네, 자기 거를 챙기려고 하는 게 보수가 아니죠. 그렇죠? 네. <laughs> 네. 그래도 어쨌든 관성이 발달해 있는 사람들은 아, 사회적 시스템 안에서 잘 활동을 한다. 이거를 보시면 됩니다. 네. 목극 토가, 아, 이게 토극수가 되는 거는 어쨌든 목과 금이 어떻게 발달하느냐, 또는 화, 화로 보여지느냐, 어떻게 보여지느냐, 아, 이 대운을 잘 기다리셔야 돼요. 대신에 잘 드러나진 않는다고 했잖아요. 잘 드러나진 않으니까 자기가 할 일을 그냥 열심히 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럼 때를 만나면 드러나게 돼 있어요. 누구나 대운에서 때를 만나게 됩니다. 네네. 그러니까 이 공부를 하면 좋은 게 그 때를 기다릴 줄 아는 거? 어, 좀 그런 거 같기도 해요. 음. 임수, 무토. 네, 임수, 무토. 이렇게 토극수가 되죠. 임수는 모으고 있다, 이런 의미가 되고, 토는 멀어진다, 높아진다, 고중해진다, 이런 의미가 있죠. 그래서 양간, 양간의 특징을 보셔야 돼요. 무토를 만나는 모든 글자들은 약간 자기가 남들과 다르다고 <laughs> 생각해요. 네, 차별화되려고 해요. 어, 내가 너네보다 수준은 높지. 그러니까 물론 말을 겉으로 하진 않습니다. 말을 하진 않아요. 근데 약간 그런 성향이 보인다. 근데 그거, 그런 성향을 실제로 잘 하려면 잘 갖추면 돼요. 본인이 열심히 공부하고, 어, 잘 하면 됩니다. 수준이 높은 거 어쩔 수가 없죠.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니체를 좋아하는데, 니체가 거리의 파토스라는 걸 말했어요. 거리의 파토스. 파토스는 뭐 감, 열, 열정이라고 해야 되나? 감정. 아, 갑자기 용어가 잘 생각이 안 나니까 어떤 마음을 일으키는 것 자체를 이제 파토스라고 해요. 열정적인 마음 이런 걸 이, 이, 어, 일으키는 거.
강자, 약자 이런 개념을 쓰거든요. 강자, 약자. 네. 강자는 이 거리의 파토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대중은 남들이랑 어떻게 하면 비슷해질까? 어떻게 하면 평균을 따라갈까? 이거를 말하는 사람은 약자예요. 그리고 깃발을 든 사람을 쫓아가려고 하는 사람은 약자예요. 자기 윤리를 만들어내지 못하는 사람들이거든요. 근데 강자는 계속 다른 사람들과의 거리를 만들어, 차이를 만들므로써 자기를 표현하려고 하는 사람이 강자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입법자예요. 자기 법을 만드는 사람이에요. 남들을 쫓아하는 게 아니라 자기 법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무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런 게 가능합니다. 네. 또 갑목을 말할 때도 그런 걸 <laughs> 얘기할 거예요. 모두 다 그게 가능하다라는 <laughs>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자꾸 나다움을 사실 강조를 하잖아요. 사주에서도 나다움을 찾으려고 하는데 나다움은 다른 사람들의 비교를 통해서 나다움이 드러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결국에 거리의 파토스라는 건 쟤는 저렇게 하고 있네? 그럼 나는 쟤, 쟤랑 좀 다르게 해야지. 약간 이런 거예요. 그래서 나다움을 하려면 결국엔 다른 사람들이랑 비교할 수밖에 없는데 그 비교를 통해서 자기 독특한 거를 좀 찾아가려고 하는 거. 음, 그런 게 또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어쨌든 임수가 무토를 만나게 되면 얘는 깊어진다. 무토는 높아진다. 어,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임수와 무토를 가지신 분들은 제가 이렇게 잘 드러나지 않는다고 했잖아요. 토극수가 어, 저 밑에 있는 석유 같다. 계속 퇴적되고 있는 그 층과 비슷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저 깊은 산속에 계곡 같은 분인 거예요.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어, 그래서 뭐 신령스럽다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신령스럽고, 근데 뭐 그렇게 또 너무 <laughs> 하실 필요는 없고, 약간 철학적인 거, 형이상학적인 거, 정신적인 거 이런 것들을 추구해요. 이게 편관인데 그런 식으로 작용을 하는 거죠. 음. 그래서 이게 사실 좀 현실성이랑은 약간 멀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좀 상징적인 직 이렇게 얘기해요. 상징적인 직. 음. 그러니까 사람들을 이 대민 사업, 대민으로 바로바로 사람들을 만나서 뭔가 하는 자리가 아닌 거예요. 역할이 아닌 거예요. 어. 대신에 사람들한테 뭔가 정신적인 것을 나눠주는 그런 역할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양간, 양간을 보시면 아, 이게 뭔가 하나로 직이 딱 떨어지게 정해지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 대신에 두루두루 보는 눈은 굉장히 넓겠구나. 아, 이런 것들을 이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 저희 반에 이러신 분이 있는데 무, 아니 여기가 임술 무오. 네. 예, 이러신 분이 저희 수업 같이 여기 줌 수업 같이 들으시고 계시거든요. 이거 보시면 요렇게 역할이 좀 나눠지는 거를 보셔야 돼요. 음. 오술의 무토로 이 사람이 관이 엄청 힘이 있죠. 그쵸? 살이 엄청 힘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사실상 이 살을 다루는 뭔가 방법이 없어요. 살을 다루는 방법은 결국에는 금목, 직접적으로는 금목이 되고 간접적으로는 이제 화가 되는 거거든요. 네, 이거는 거의 오술로 화의 국을 이뤄가지고 화는 투관하지 않았고 무토가 화생토 이렇게 힘을 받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여지가 좀 적거든요. 근데 이 임수 같은 경우는 술토, 오술에 무토로 투관을 했고 자기도 편관을 가지고 있죠. 이 편관을 위해서 내가 상징적인 직, 역할, 사회적인 어떤 시스템 거기에 맞춰서 하기 위해서 이 금으로 계속 공부를 하시는 분이에요. 어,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거를 수행하기 위한 공부입니다. 근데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지금. 이러면은 음, 자칫하면 이제 그러니까 긍정적이면 어, 뭐랄까 학위가 두 개, 복수 전공. 음, 긍정적으로 좀 하자면 이렇게 되고, 조금 부정적이라면 하나 공부하다가 다른 방향으로 좀 틀어버릴 수가 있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이분도 양간이라서 아, 만들어지려면 뭔가 하나의 전문성을 갖추려면 좀 오래 걸리겠다, 이게 보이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공부를 하더라도 하나의 분야를 딱 잡고선 그거를 위해서 여러 가지를 섭렵하는 거는 중요하지만 중간에 한번 학위를 바꾸게 되면 전문성이 그만큼 좀 떨어질 수가 있어요. 또 다시 처음부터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좀 유념하시면서 하시면 좋습니다. 네. 또 곧, 곧 이제 이분이 정사, 정사대운이었나? 어, 대운도 이렇게 간여지동으로 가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되면은 자기가 공부한 거, 자기가 공부한 게 있고 또 사회적인 역할이 주어져 있고 거기서 이 임수로 정임합을 해가지고 내가 지금 잘 모아놓은 것, 잘 하고 있던 것을 하나로 포커스해서 보여주기 좋습니다. 그럼 재생관이 될 때 자기 역할이 확실하게 드러나게 돼요. 네.
네. 그다음에 임수, 기토. 음, 이거를 탁임이라고 하죠. 기토 탁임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이미 기토가 임수 안에 들어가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정관인데, 얘가 정관인데, 어, 정관이 임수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는 이 사람의 뭐랄까 이 내면에 이미 관의 시스템이 이 딱 들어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이 뭐 시키지 않아도 이렇게 토극수하는 거, 이렇게 토극수하는 거는 밖에서 요구하는 게 정확하게 보여지거든요. 어, 밖에서 그러니까 딱 뚝방이 막고 있고 여기 물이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 여기 딱 막고 있는 게 보여요. 이런 거는. 근데 여기는 임수 안에 기토가 들어와 있다라는 거는 이렇게 모래처럼 약간 흐르고 있는 거, 또는 뭐 여기다가 어, 물감을 한 방울 탄 거, 그러면은 흰색 물이 물감을 타면은 색깔이 변하잖아요. 그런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토극수의 형태도 달라지는 거를 계속 관찰을 하셔야 돼요. 이름은 토극수지만 이 체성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을 관찰하셔야 됩니다. 음. 그래서 조직의, 사회의 규율이 이미 내 안으로 들어와 있다. 이런 분들은 회사에 잘 맞춰서 다닙니다. 어, 회사의 명령이나 이런 것들을 거스르지를 않아요. 어. 그러니까 요, 요렇게 된 사람이 만약에 이게 정관이고 요게 여자여서 어, 이게 남편으로 정해진다. 그러면은 남편의 규율이 이미 내 안으로 들어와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남편이 이렇게 뭔가 싫어하는 이렇게 눈치를 보이잖아요. 그러면 남편이 뭐라고 하지도 않았는데 그거를 자기가 알아서 고치는 거죠. 어, 어, 그렇게 되는 거죠. 또는 어, 남편이 뭐 옷을 사다 줬어요. 근데 자기 마음에는 썩 들지는 않아요. 그래도 남편이 사다 줬으니까 그냥 입는 거예요. 어, 남편이 원하는 거를 그대로 수용해 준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게 또 이제 뭐 기토가 미토나 이런 게 있으면 네, 탁임을 하기가 <laughs> 어렵습니다. 네. 토극수를 자기 입장에서 또 하려고 해요. 그러면 또 규제나 통제나 이런 게 또 직접적으로 보여져요. 음, 그렇거든요. 그래서 기토가 탁임할 수 있는가, 기토가 흘러갈 수 있는가 같이, 아니면은 본인이 지류하려고 하는가. 이게 결국에는 기토가 동류하는가 지류하는가예요. 어, 동류는 같이 흐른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기토가 근이 없고 어, 위에만 이렇게 있을 때는 동류하려는 게 커요. 임수의 흐름을 거스르지 않습니다. 근데 지류하는 거는 이제 기토가 자기 주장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임수를 자기 목적에 맞게, 어, 자기의 어떤 생각에 맞게 컨트롤하려고 하는 거. 이게 이제 지류예요. 네.
네, 무게 합이 되어 있죠. 이렇게. 계수의 특징은 습, 습이에요, 습. 음, 그래서 이렇게 뭔가 움직임이 어떤 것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역동적으로 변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해석하기 힘든 것 중에 계수가 있어요. 어, 저는 좀 보기가 힘든 것 중에 하나가 계수입니다. 어떤 걸 만나느냐에 따라서 진짜 변화무쌍하게 움직이거든요, 계수가. 네. 근데 계수가 습이라서 되게 변화무쌍하게 움직이는데 무토를 만나면 이게 정관이기도 하고 무토 자체가 또 이렇게 딱 고중함, 음, 중간을 지, 지키고 있으려고 하는 것, 또 무게감을 지키려고 하는 것, 그것 때문에 계수가 어떤 안정성을 좀 갖게 됩니다. 일정성, 안정성, 어, 이런 것들을 갖게 돼요. 음. 토극수가 되는데 이 계수가 윤하는 계수일수록, 윤하는 계수일수록 무토를 통해서 자기를 드러내려고 해요. 윤하는 계수는 대상, 밖에 있는 대상을 통해서 자기를 드러내려고 하거든요. 네, 특히 이제 뭐 양간들, 병화, 갑목, 무토, 어, 경금은 조금 힘들고, 이제 임수, 음. 이렇게 계수가, 임수는 계수가 있으면 불편하다고 했죠. 그쵸? 근데 계수는 임수가 있으면 마치 자기가 임수인 것처럼 행동을 해요. 네, 그렇거든요. 수는 또 섞인다는 특징이 있어요. 어, 서로 섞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임수처럼 통 큰 것처럼, 음, 또는 <laughs> 어, 자기가 되게 중심적으로 움직이는 것처럼, 음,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임수는 불편하지만 계수는 임수를 통해서 자기를 표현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그, 네, 네, 네. 그래서 윤하는 계수일수록 대상을 통해서 자기를 표현을 하려고 해요. 이런 대상들. 네. 그러니까 대상을 통해서 표현을 한다라는 거는 이게 직장이라고 하면은 직장을 자기와 동일시하는 거예요. 자리를 자기와 동일시하는 거예요. 아, 그래도 내가 회사에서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인데. 음, 음. 그런 것과 그런 거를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유하는 계수로 바뀔 수가 있어요. 이것도. 어, 그, 이게 뭐, 윤하는 계수일 때는 대상을 통해서 자기를 드러내고 이게 유하는 계수로 바뀔 수가 있어요. 어떻게 바뀌냐면, 계해, 이렇게 돼 있을 때, 또는 금이 강하게, 여기서 계속 금생수를 계속 강하게 할 때, 이게 이렇게 금생수를 강하게 하면은 계수가 처음에는 윤하는 계수처럼 행동을 해요. 그러니까 주변 상황에 맞춰서 움직여요. 윤한다라는 거는 결국 주변 상황에 맞춰서 움직이는 거거든요. 윤하게 되면 자기를 잘 드러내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미스트 같은 거 표현 이제 그 설명드리는데 미스트를 이렇게 뿌리면 내 얼굴이 촉촉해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미스트는 막 이렇게 스킨, 물론 스킨도 그렇긴 하지만 물이 막 철철 넘치면 안 돼요. 얘 이렇게 진짜 안개 분사로 <laughs> 촉촉하게 뿌려줘야 돼요. 그게 윤이거든요. 대상을 통해서 자기를 드러내는데 금생수가 점차 시간이 지나면, 이것도 시간을 계산해야 돼요. 처음에는 윤하는 것처럼 보이다가 금생수가 지속이 되면 유하는 계수로 바뀝니다. 유하는 계수로 바뀌면 이제 자기 주장을 하기 시작해요. 자기의 정체성을 드러냅니다. 그게 이제 유하는 계수의 특징이에요. 그래서 윤과 유는 하는 역할이 다르다. 음. 이게 통변할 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계사였나? 계사. 음, 무, 무, 무진해. 예를 들어 이렇게 돼 있는 계수 하면은 이거는 진중의 계수로 나왔다고 해도 윤하는 계수거든요. 윤하는 계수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갑목이 왔을 때, 운에서 갑목이 왔을 때 목극토가 일어나잖아요. 상관경관이잖아요. 그쵸? 어, 이렇게 되면 회사를 잘 다니고 있는 명은 어쨌든 상관경관이 일어나는 때는 회사에 변화가 생깁니다. 들고 일어나서 뭐 아니면은 말을 조금 이렇게 했는데 그 말실수 때문에 윗사람한테 혼나고 그래서 기분 나빠서 퇴사하고 뭐 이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어요. 상관경관에는. 어, 근데 윤하는 계수는 상관경관이 회사 일을 잘 맞춰서 하는 형태로 드러나요. 그래서 잘릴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어, 이런 걸 이제 습, 습. 음간들은 항상 좀 습이 유용하기도 하면서 습이 또 문제가 될 수가 있거든요. 습하면은 현실에서 뭔가 내가 손발을 써서 하는 거는 굉장히 잘 돼요. 그러니까 비습, 이거를 특히 이제 비습이라고 하는데 현장 적응 능력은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러니까 아까 임수, 무토 이런 거는 상징적인 직이라고 했잖아요. 상징적. 음. 그러니까 실체화되는 직이 아니에요. 이 사람이 무슨 일을 하는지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근데 분명히 일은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그 사람들한테 비전이나 가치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는 일은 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실제적으로 잘 보여지진 않아요. 근데 비습하면은 오히려 현장에서 나와서 실제로 이거를 operating 하는 사람이거든요. 오히려 잘 보입니다. 비습한 명들은. 네, 그래서 굉장히 실체성은 뛰어나요. 실체성은 뛰어난데 이 습 때문에 직이 계속 변하기가 쉬워요. 하나로 머물지를 못하고 계속해서 변합니다. 네.